오라야. 오라 무슨 종이에요?
오라 애프간 하운드예요.
아, 다시 정확하게.
아프간 하운드인데 싫어요?
아프간 하운드요?
네.
어.
안녕하세요.
아빠가
누구세요?
몇 살이에요?
나온디요. 13살이요.
여자예요, 남자예요?
남자죠.
할아버지예요, 할아버지.
우와.
할배 할배.
어, 슬기는 몇 살이에요?
할배. 자기는 3살이야.
여자예요, 남자예요?
애기 애기.
얘는 여자예요.
얘는 무슨 종이에요?
얘는 그레이트 피레니즈예요.
똥개인가? 그레이트?
네, 피레니즈요.
상큰이랑 같은.
피레니지.
피레네 산맥에서 왔어요.
아, 진짜요?
어라, 어라.
이렇게 큰 개를 집에서 키우시면 어때요?
이건 모르겠어.
게, 괜찮아요?
처음에 키울 생각을 못 했는데요. 아파서 살리려고 집에서 키우다 보니까, 예, 괜찮고,
오라. 슬기는요?
할만해요.
얘도 보호소에서 3개월 된 거 안락사 직전에 입양했거든요.
어.
손!
얘도 일주일 만에 아파가지고요.
엄마.
얘 틱 있다고.
예, 직장에 있어요.
어.
그 홍역 후유증.
손!
앉아!
아, 그런데 동물도 틱장애가 있어요?
직장애가 있더라고. 손, 손, 손.
짧게, 짧게.
<laughs> 엄마 짬.
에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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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지.
나는 이렇게 생긴 이분 처음 봤어.
손, 손.
어, 오라는 어디서 많이 본 모델 같아요?
어, 처음 봤어.
예, 모델견으로 많이 나와요.
아, 아이폰, 아이폰 11 요번에 모델 나왔는데,
예.
아,
아, 진짜?
오라 친구예요.
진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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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라, 오라 친구예요.
그 오라 나이 많아서 이제.
오라 나이 많아서 모델 못했어요.
예.
오,
쉣! 쉣! 이 거지 같은 세상 내가 으, 내가
내가 좀 늙었다고.
그럴 수 있어?
맥주 먹겠다.
어? 어, 앉아, 앉아.
오라 몇 살까지 살 수 있어요?
스무 살까지요.
스무 살.
파이팅!
슬기는
얘 스물세 살.
설기는 이제 세 살이니까요.
그
슬기 아니고
내년
둘이 친해요?
설기, 설기.
딸기.
둘이 친해요?
세 살, 열세 살. 맨날 오빠, 늙은 오빠 못 살게 군대요,
나
아,
얘가.
친하지 않죠.
진짜요?
얘가 맨날 오빠 장난친대요.
슬기야, 안녕하세요 해야지.
징그러워 할아버지.
안녕하세요.
선배.
여기, 하이파이. 엄마랑 하이파이.
오라, 오라야.
아프시다, 너는.
어, 오라, 오라.
안녕하세요.
하이파이, 하이파이, 하이파이. 옳지.
두 아이들 키우시면서 어- 어떤 때 제일 좋으세요?
제일 반기죠, 집에 들어오면.
아, 가족이죠?
네, 아이, 그러면.
네. 또 하나의 가족.
예.
네.
얘네 없으면 제가 외로워서 못 살죠?
아. 슬기야, 너 엄마 마음 알아?
<laughs> 알죠? 알죠? 자기 맨날 데리고 출근하라고?
네.
난 너가 너무 착해.
한 번 더 뽀뽀. 네.
감당이 안 돼서 제가 데려가겠습니다. 근데 어머니가 뭐 왜 데려가냐 해서 아이고 데려가겠다.
앉으라고 하니까 앉네. 주세요.
싸우고 해서 데- 데려왔어요.
예.
얘가 어떤지 알아?